오늘 이제 두 번째로 얘기해볼 결혼 준비. 첫 번째로 드레스예요. 드레스를 몇 군데 봤지?
드레스 투어를 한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세 군데를 보시게 되거든요. 한 번 갈 때마다 5만 원 정도 투어비가 있기 때문에 뭐 더 많이 하고 싶으면 5만 원씩 내고 더 많이 다니셔도 되지만 보통 세 군데를 다니시죠.
근데 언니같이 이런 거 좀 귀찮아하는 사람들은 두 군데도 하지.
두 군데만 갔어?
언니 두 군데만 간 거야.
와, 음,
우리가 일정이 좀 타이트하기도 했고 결혼 준비가. 그래서 두 군데만 가겠다. 아, 그러셔도 된다.
음, 음.
근데 이제는 좀 후회하지.
후회가 돼. <laughs> 한 번뿐인 공주놀인데.
재미는 있어. 근데 나는 두 군데만 가도 너무 힘든 거야.
음, 음, 음.
한 번 갈 때마다 드레스를 세 벌에서 네 벌.
세 벌, 세 벌에서 네 벌.
그게 너무 힘들고 거기에 있는 그 담당자 약간의 그 기싸움을 <laughs> 라고 해야 되나?
음, 그치, 그것도 있어. 알게 모르게.
왜냐면은 서로 우리 업체의 드레스를 입기를 바라니까 그들도 우리한테 어필을 해야 되고, 그리고 자꾸 이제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사람도 있잖아.
음, 어, 음,
오늘 어디 어디 보실 거예요? 그럼 약간 그런 거 약간 좀 난감하고 이거 다 얘기해야 되나?
음, 맞아. 어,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얘기하게 되면 거기보다 우리가 낫지 막 이런 식으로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 굉장히 피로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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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지금 드레스에만 집중해야 되는데 내가 이 사람들을 자꾸 배려해야 되는 생각을 해야 되나?
음, 음. 아, 요즘은 옷을 사러 가도 그렇게 부담스럽게 하는 직원들 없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뭐 웨딩 업계도 물론 당일 계약 혜택을 안내를 해주지만 그거에 대해서 오늘 꼭 계약을 해라 이렇게 부담이나 압박을 주지는 않는데 특히 언니가 갔던 업체 중 한 군데는 아직도 구식적인 그 마인드로 영업을 하시더라고요.
어. 아직도 이렇게 하는 곳이 있어?
아직도 이렇게 영업을 하는 곳이 있나. 어, 그치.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옷을 딱 입었는데 오늘 어디 어디 투어하실 거예요? 아, 여기 여기 갈 거야. 거기보다 우리가 훨씬 좋은데 부터 시작해서 내가 오늘 투어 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으면서도 거기 안 가고 우리랑 바로 지금 확정을 하면 내가 얼마 정도까지 해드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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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아니다. 우리가 더 봐야 된다 했더니, 아니 그러면은 제가 조금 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조금 더 고민해 보세요. 약간 명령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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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한테 그냥 거기 앉아 있으라고 하고 우리를 못 나가게 문을 탁 닫아놓고 굉장히 불쾌한 기분이 들었잖아 우리가.
음,
결국에 이제 나가서 다른 업체를 보려고 하는데 퇴근 전에 전화가 와서, 아니 오늘 여기를 확정해주면 나도 기분 좋게 퇴근을 할 수가 있으니까 빨리 좀 확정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자기가 기분 좋게 퇴근을 할 수 있게 그렇게 해달라는.
음, 음, 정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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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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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 있었지만 난 기분 좋게 결혼 준비하고 싶고 굳이 신랑이 있을 필요도 없고 빨리 피해야 된다. 그래서 아, 네네 좀 고민해볼게요 하고 그냥 넘겼는데, 정말 만약 그쪽 드레스가 괜찮았다고 한들 이분 때문에라도 거기는 절대 안 하고 싶은 거야.
음, 음. 맞아, 맞아. 결혼 준비라는 게 정말 귀하고 행복한 날이기 때문에 오히려 되게 친절하신 곳들이 훨씬 많아요.
드레스 같은 경우에도 서비스나 뭐 그런 걸 보면서 확정을 하진 않고 결국 그 드레스가 마음에 들면 거기로 확정을 하게 되잖아.
음,
그러다 보니 수고롭더라도 내가 이 업체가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그 드레스 샵을 한 번씩 좀 검색해서 거기에 평이 어떤지 이런 것들은 꼭 확인을 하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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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생각했을 때 다 실크로 봤었잖아. 세 개 업체 다.
음, 음, 음,
내가 이 한 개 업체는 좀 비즈로 볼 걸.
음.
그런 후회해?
나는 그래서 일부러 실크 드레스 대표 맛집 두 곳과 비즈드레스 대표 맛집 한 곳으로 투어를 넣었고 드레스라는 거를 딱 한 번 입어볼 수 있는 이 기회에 반짝반짝 거리는 걸 지금 아니면 언제 입어보겠어?
음, 음.
투어 때 아니면.
아,
그래서 비즈드레스인 곳도 한 곳을 넣었고요. 결국은 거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역시 내 자신은 내가 제일 잘 아는 것 같아.
잘, 그럼.
나는 굉장히 화려한 걸 입고 싶어 했었잖아.
음, 음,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나도 너처럼 아, 그냥 실크는 한 번쯤 입어볼 걸.
음, 음. 아, 실크를 안 입어봤어? 한 번도?
나 언니 실크를 안 입어봤잖아.
아, 한번 입어봤어야지.
그리고 언니는 다 화려한 것만 입어봐서 내가 실크를 입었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을까를 나는 보지 못했어.
맞아. 음, 드레스샵 투어는 거의 보통 세 군데만 계약을 하게 되는데 일생에 딱 한 번뿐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투어비가 드레스샵 한 군데당 5만 원이거든요. 나는 그냥 몇 군데 내가 더 입어보고 싶은 드레스샵을 두 군데 정도 더 추가해서 한 다섯 군데는 드레스를 한번 입어보고 싶어.
진짜 힘들 거야, 다섯 군데.
근데 이틀에 나눠서라도. 왜냐면은, 아, 일생에 한 번뿐인데 너무 드레스를 조금만 입어본 것이 아닌가. 공주놀이를 조금 더 하고 싶다.
본식에서는 이거 사람들 되게 많이 고민할 거야. 나도 되게 많이 고민했었는데 풍성한 걸 입어야 될까, 슬림한 걸 입어야 될까, 이 고민이야.
음, 아, 음, 아. 근데 그거는 그냥 잘 어울린 걸 입으면 되는 거 아닌가?
만약 두 개 다 잘 어울리면? 어.
그럴 때는 이제 웨딩홀의 천장의 높낮이와 웅장함과 어떤 조명과 이런 거에 따라서 결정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남편이 슬림한가 키가 큰가 작은가에 따라서도 내가 슬림 드레스를 입을지 풍선 드레스를 입을지 그것도 고려 대상이 되죠.
나는 본식 때 그 슬림을 입었는데 사실 나는 슬림도 마음에 들고 풍성도 마음에 들고 두 개 다 마음에 들었어.
음, 음. 풍선도 마음에 들었잖아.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정말 결정을 못해서 결국에는 이 결정을 누구에게 맡겼냐? 이모님한테 맡겼잖아. 왜냐면 이모님은 너무 많은 신부들을 봐왔기 때문에 정확할 거라고 생각했고 그 스튜디오 촬영할 때 내 이모님이 너무 적극적으로 나한테 무조건 슬림이다라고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슬림인가 보다라고 해서 물론 뭐 후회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아, 그 내가 원했던 그 공주놀이는 할 수가 없었던 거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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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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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음번에는 풍성으로 한번 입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다 안 해본 것에 대한 후회가 엄청 많이 남는 게 결혼 준비인 것 같아.
그래. 우리 같은 경우에는 2부 순서도 있었단 말이지. 여기서 우리가 또 고민을 했었던 게 2부 때 한복을 입을 거냐, 드레스를 입을 거냐였는데 나 같은 경우는 드레스를 입었고, 그거 후회 없어?
한복을 입을 거냐? 어, 어, 한복을 입었지. 난 후회 없어.
음.
왜냐면 본식 드레스보다 2부 한복의 반응이 더 좋았기 때문이야.
한복이 잘 어울리면 한복 입는 거 추천.
어, 어, 추천.
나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를 입었잖아.
음,
2부 드레스는 1부처럼 뭐 웅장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기 때문에 약간은 캐주얼한 드레스를 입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 돈을 주고 이거 드레스 한번 빌리는데 한 옷이 뭐 50만 원 정도 드는데 이 돈을 그냥 사복 더 이쁜 원피스를 백화점에서 그냥 구매를 해서 내 소유가 되는 것이 낫느냐 아니면은 이것도 드레스를 대여하는 게 낫느냐 이 두 가지 고민을 또 되게 많이 한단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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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0만 원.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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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 아니면 또 드레스 또 언제 입어보나라는 생각으로 드레스를 했는데 이거 약간 좀 후회되는 거 있어.
아, 아.
이 돈으로 그냥 백화점 가서 예쁜 옷 살걸.
왜냐면 드레스 본식 때 입어봤는데 뭐 굳이 여기 50만 원이나 더 쓰나.
아, 어, 왜냐면 2부 때 정말 짧잖아, 2부.
음, 음.
케이크 커팅하고 샴페인 짠하고 그냥 하객 인사인데 굳이 뭐 50만 원씩
근데 함정은 본식 때 드레스보다 2부 드레스 이쁘다는 소리를 들었다는 것이지.
반응이 더 좋았지. 그래서
이제 예물 예단 얘긴데 어디서부터 얘기를 꺼내야 할까?
나는 근데 예물 예단을 안 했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는 경우도 요즘에는 되게 많다고 들었어.
예물 예단은 서로의 자식들을 통해서 이미 부모님의 입장이 다 전달이 되고 상견례 전에 끝났어야 돼.
맞다, 맞다. 맞아. 그래서 신랑 신부가 사전에 다 확실하게 협의되고 신랑은 본인의 부모님께 다 전달드리고 이 우리 쪽의 생각을 그리고 우리도 신랑 쪽 생각을 우리 부모님께 잘 설명을 드리고 상견례 때는 정말 인사만 하는 자리로 만들어야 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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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른들은 아직 옛날 분들이시라 그래도 해야지 해야지 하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 특히 여자 쪽에서는.
음.
그래서 계속 부모님이 몇 번을 더 여쭤보셨어. 그래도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럼 다른 거라도 <laughs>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니?
우리는 예물예단을 그냥 소소하게 했지만 그 소소하게 하는 예물예단도 하기까지 확실하게 정해진 기준이 없다 보니까 되게 애매하고 너무너무 어려웠어.
맞아. 제일 어려워. 정말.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좀 더 들어보고 하니까 오히려 그런 경우도 있대.
음,
아, 요즘에 예물예단 뭐 이불 같은 거 누가 해.
음,
아예 그냥 시부모님 거 가전제품 에어컨이 뭐 좀 너무 오래됐다 싶으면 그냥 에어컨을 하나 사드리던지 거래 아닌 거래가 오히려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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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네. 음,
애매하지만 쉽게 가는 방법. 그리고 나중에 오해가 없으려면 신랑 신부가 어렵겠지만 속을 더 투명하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꺼내놔야 돼.
음,
그 돈을 이제 봉투에 넣어서 드리면 뭐 절반은 다시 돌아오고 뭐 이런 그냥 관례들이 있잖아.
음,
이걸 꼭 따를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꼭 따라야 한다면 일반적으로는 뭐 300, 500, 1000 이거는 정말 다 사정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전에 잘 협의를 해보길 바래.
음, 음, 음.
사실 없어졌으면 좋겠어.
사실, 어,
예전에는 그랬잖아. 남자가 집을 해오기 때문에 여자가 어느 정도의 혼수를 마련하고 그래도 예단 예물도 여자 쪽에서 조금 더 챙기면 그 절반은 다시 좀 돌려주고.
그래. 음,
아, 이런 게 요즘에는 좀 의미가 없지 않나 싶어. 요즘에는 여자들이 집 해오는 경우도 많고 또 집 갖고 있는 남자들 사실 얼마나 돼?
음, 음, 음,
다 대출 있고 그 대출금 다 같이 일궈나가는 가정이 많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런 혼수나 이런 건 의미가 없는 거야.
음.
혼주 한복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아, 내가 질문을 해볼게. 혼주 한복은 시부모님, 친정 어머님 같이 가서 하는 게 좋다? 아니면은 각각 따로 하는 게 좋다?
무조건 따로 하는 게 좋다.
이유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드레스 투어를 하는 것처럼 부모님들은 한복을 여러 벌 또 입어보시는 자리인데 입어보면서 두 분의 이렇게 의견도 다르면 약간 기분이 좀 상하실 수도 있고 여러모로 좀 어렵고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따로따로 가서 하게 되면은 직원분들께서 다 알아서 조율을 이렇게 잘 해주셔. 어쨌든 두 분의 기분과 비위를 살피면서 <laughs> 이거를 한다는 게 신랑도 신부도 힘든 일이야.
음, 왜냐면 신랑 신부는 이미 여러 가지 준비로 지쳐 있는데 이것까지 이렇게 많은 신경을 굳이 쓸 필요는 없는 거지.
지쳐있어.
나는 혼주 한복을 절대 따로따로 하셔라라고 반드시 나는 얘기를 하고 싶어.
나도.
나 같은 경우에는 같이 했는데 시어머님과 우리 친정 엄마가 두 분이 만나는 경우가 사실 많이 없잖아, 결혼 준비하면서. 근데 이제 혼주 한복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이제 생각이 나오고 의견을 주고받는 자리가 된단 말이지. 그 진한 얘기들을 오고 가는 사이에 잘 맞으면 다행이지만 하나라도 안 맞으면 그 굉장히 피로해지는 거거든.
맞아.
그리고 앞으로 또 결혼이라는 큰 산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라 보니까 되게 좋게 좋게 잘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신랑 신부가 아슬아슬하게 보고 있는 그런 것들도 굉장히 필요하고, 따로 할 수 있다면 따로 하는 게 좋다. 청첩장.
청첩장은 이제 결혼을 해보고 나니까 청첩장이라는 항목은 신랑 신부에게만 의미 있는 항목이다.
지금까지 받은 청첩장 중에 기억에 남는 청첩장 있어?
딱히 없어.
난 있어. 근데 그거는 정말 공을 들인 청첩장이야. 그 케이스를 가죽공예로 해가지고 봉투를 가죽으로 만든 그 친구였는데 그거 외에는 <laughs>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최고 싼 걸로 해도 되고, 그리고 뭐 장수도 아 우리가 그래도 한 100장 뭐 200장 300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얼마 한 몇천 원만 더 내면은 이 정도 찍는데 완전 다 쓰레기가 돼. 다 버리니까 최소한으로 해도 되지.
다 쓰레기. 최소한. 우리는 청첩장까지도 정말 의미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비싼 것만이 의미 있는 게 아니야.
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셀프로 다 직접 디자인했잖아.
음.
그래서 우리처럼 셀프로 만들어도 돼.
요즘에는 결혼 선물로 다 청첩장을 다시 액자에 끼워서 선물을 많이 해주니까 그런 걸 또 생각하면 오늘 여기까지 얘기 나눠봤고
저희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댁들 입장에서 정말 따끈따끈한 저희의 생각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추가로 답변을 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